네, 안녕하세요. 데이에입니다. 어, 요번 이제 티스베가 나오는 내러티브 이제 공략 영상인데요. 일단은, 어, 나온 던전 중에서 일단 이 괜찮은 던전만 좀 뽑아봤는데, 일단 대린이 용도로는 일단 일 일하고 사 구역 사이에서 괜찮은 데가 하드 삼 정도가 일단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하드 삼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조금 어, 볼만한 차일드가, 적중에서 볼만한 차일드가 이 앰플, 베놈 앰플하고 레이디 정도인데, 일단 레이디는 이제 도발에 있는 탱커고요. 이제 피해 반사 없기 때문에 뭐 크게 신경 쓰실 거 없고, 이 앰플 같은 경우는 세, 어, 우리 편 세 명한테 이제 출혈을 걸어요. 근데 이렇게 딜량이, 그 출혈량이 그렇게 높지가 않기 때문에 이 대린용도 딱 괜찮은 던전으로 보이고, 일단 파티를 짜실 때 가장 육성 잘된 차일드 위주로 좀 짜시면 괜찮습니다. 짜실 땐 이제 뭐 딜러하고 힐러 한 개씩은 이제 포함되도록 해주시면 돼요. 이제 그리고 차일드 넣으실 때는, 어, 덱 짜실 때는 이 부스트 차일드인 이 티스베하고 그리고 이제 바벨 있으시면 이제 꼭 넣어주시면 좋겠고요. 이제 그리고 일반적으로 좋은 던전은 하드 오 정도가 이제 괜찮은데, 이 하드 팔을 이제 보기는 봤는데 이 하드 팔이 조금 난이도가 꽤 있어가지고 뭐 이제 예전 같으면은 이제 판이나 뭐 강타 차일드들로 짜가지고 이제 뭐 바보 만들, 바, 어, 상대방 바보 만들고 할 수도 있었겠는데, 이제 걔네들이 너프를, 너프를 심각하게 먹어버려가지고 그것도 그렇게 잘 통하지 않더라고요. 일단 뭐 덱은 요렇게 나와요. 뭐 브리지트, 뭐 에르메스, 화이브, 마이라, 워라. 이제 그리고 가라차가 나오면은 이 마이라가 없어지고 가라차로 바뀌게 되죠. 이건 좀 이따 말씀을 드리고 하드 오부터 좀 볼게요. 하드 오. 그래서 하드 오에 나온 애들이 어, 아르게스하고 어, 마이라하고 에르메스하고 펜릴하고 유다입니다. 일단 보면은 일단 애들 스킬 특성들을 보면은 일단 요 차일드는 아마 많이들 모르실 텐데 사성 차일드예요. 저게 사성 이제 수속성의 구속형 중에 있는 차일드인데 이름이 아르게스라고, 스킬 특성은 이제 어, 우리 편한테, 어, 상대방한테 스킬 충전 속도 감소를 겁니다. 예, 요렇게. 그래가지고 이 그렇게 이제 문제되는 건 아닌데 은근히 좀 거슬리긴 하죠. 이제 그래서 어, 덱 짜실 때 가속이 한 명 정도 있으면 무난해요. 가속이 없으면 조금 이, 어, 약간 깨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명 정도 있으면 좋고, 이제 그리고 마이라 같은 경우인데 마이라가 이제 자기 편들한테 버프를 그 해로운 효과 단축을 걸기 때문에 약간 이제 출혈이나 뭐 이런 이제 도트댐으로 이제 하는 것 좀 애매할 수가 있긴 해요. 물론 분해나 맹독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에르메스 같은 경우인데 얘네들은 얘는 자기 편한테 버프로 공격력 증가하고 그리고 버프, 어, 디버프 해제 이제 그렇게 걸죠. 이제 그리고 유다 같은 경우는 아군 모든 편한테 보호막을 겁니다. 그러니까 즉시 힐을 해주는 거죠. 이제 그리고 펜릴인데 얘가 좀 유일하게 조금, 어, 주의하셔야 될 차일드인데 이 두 명한테 그 출혈을 걸고 그게 슬라이드 스킬이고 노멀 스킬 같은 경우는 한 명한테 사면타인데 이제 거기에, 어, 추가 데미지가 붙어 있어가지고 은근히 딜이 좀 셀 수가 있기는 해요. 근데 그래도 하드 오라가지고 그렇게 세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출혈 딜량도, 어, 실제로는 이제 한 삼백칠십 정도? 그거밖에 안 들어오기 때문에 그냥 덱 구성 간단하게 요 빈자리는 티스베 자리로 비워둔 거예요. 티스베하고 바벨하고 뭐 가속하고 뭐 회복하고 딜러 하나, 요런 정도로 간단하게 가시면 돼요. 뭐 바벨하고 티스베 같은 경우에 이제 필수인데 뭐 가속 같은 경우는 뭐 사과 말고 다른 애 가셔도 되고, 뭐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그냥 얘가 없으시면은 마하트 가셔도 되고 그냥 일반 힐러 가셔도 되고, 뭐 딜러도 얘가 없으시면은 그냥 뭐 소속성 딜러 중에 괜찮다 이제 평가를 많이 받는 애들 쓰시면 됩니다. 바리도 괜찮고 증폭하셨으면은 칼리스토도 괜찮고 뭐 카스미, 출리, 뭐 노멀만 쓸 거면 타스토스 괜찮고 그냥 다 괜찮아요. 어, 일단 육성이 잘 된 애들 위주로 가시면 됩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이제 그리고 하드 오가 좋은 이유는 가라샤가 나올 수 있죠. 가라샤 가끔 나오기 때문에 그때는, 어, 카드를 한 장 더 얻을 수가 있어서, 어, 효율성이 가장 좋은 던전입니다. 그래서 그냥 여기 던전은 하드 오는 하드 팔에 비교하면은 뭐 거의 뭐랄까 뭐 튜토리얼하고 뭐 챕터 이 던전 수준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냥 적당히 육성 만렙 찍은 애들만 데려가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하드 팔인데 이 하드 팔이 이제 워라, 마이라, 브리지트, 에르메스, 화이브 요런 구성이에요. 그래서 공격력 순위 일 위가 브리지트하고 마이라. 그래서 얘네 둘을 이제 묶고 싶다면은 바벨이나 뭐 큐브 석, 어, 큐브 모아 이런 애들을 묶으시면 되고, 워라하고 화이브가 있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판으로 묶을 수가 있어요. 어, 이제 그리고, 어, 전체적으로 좀 단단한 구성, 어, 단단하게 이제 체력하고 방어력이 있기 때문에 이 어지간해서는 딜량이 잘 안 들어갑니다. 그래가지고 약간, 어, 대어른이 아니면은 좀 잡기 힘든 구조로 돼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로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조금, 어, 증폭된, 이미 증폭된 차일드가 있으시면은 그거 가, 가지고 가시는 건 괜찮은데 요거 하나를 깨자고 증폭하시는 건 좀 비추해요.
요거 하나 깨자고 하시면 좀 비추고, 이미 된 차일드가 있으시면은 뭐 수월하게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추천드리는 구성은 일단 뭐 바벨, 뭐 부스터니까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바벨로 브리지트하고 이 마이라를 붙잡고, 바벨한테는 기절 적중이나 해로운 효과 적중 있으시면 좋습니다. 이제 그리고 판을 리더로 한 다음에 판으로 이, 어, 월화하고 화이브를 이제 붙잡고, 이제 화이, 어, 판 같은 경우는 이제 너프가 돼가지고 수면이 그 한돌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어, 해적이 있으면 좋죠. 이제 그리고 뭐 거기에다가 라쿤이나 뭐 불사 있는 차일드, 뭐 라쿤이나 증폭된 루살카, 그렇다고 이거 구, 굳이 증폭하지 마시고요. 그런 애들이 있으면 좀 괜찮고, 뭐 거기에다가 이제, 어, 딜러 하나 정도 있으면 괜찮겠죠. 그래서 수속성 딜러 중 괜찮은 애들, 상성이기 때문에 딜량이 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거기에다가 티스베, 그런 구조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그렇게 가시면 괜찮긴 한데, 워낙에 조금 뭐 세공 같은 것도 좀 신경 써주셔야 되고, 그리고, 그리고 카르타 같은 경우에는 얘들 딜량이 상당해요. 이 브리지트가 자체 딜량도 센데 출혈도 붙어있고 드라이브 딜량이 꽤 나와가지고, 이 가능하면은 그 달콤한 관역이라고 그 에이치피를 많이 올려주는 그 카르타가 있으면은 좀 괜찮습니다. 네, 가네샤. 네, 가라샤가 아니라 가네샤죠. 네, 수정, 네, 감사합니다. 어쨌든 여기를 가실 때는 조금 육성을 최대한 많이 시켜놓고 거기에다가 세공에다가 카르타까지 돼야 되기 때문에 좀 가성비가 안 나와요. 그리고 여기 도는 거나 여기 도는 거나 효율이 막 엄청 차이 나는 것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하드팔이 뭐 그렇게까지 추천드리고 싶진 않고, 어, 네, 일단 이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하드 오가, 어, 제일 이제 괜찮고, 뭐 여기 도시기 좀 어렵다 하시면은 하드 삼 정도, 그렇게 정도 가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일단 이 정도로 이제, 어, 마치려고 하는데, 뭐 하드 팔 도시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팁 몇 가지 드리자면은, 뭐 일단 카르타 같은 경우는 딜러한테 주기 좋은 거는 요거예요. 아야네. 수속성 딜러를 좀 강제적으로 써야 되는 상황인데, 방무대 올려주는 거가 이 수속성한테는 없기 때문에 아야네를 쓰면 괜찮은데, 일단 아야네가 한정 카르타라 가지고 얘가 없을 수가 있어요. 만약 그게 없다 하시면은, 어, 피비이에서 슬라 데미지가 올라가는 거는 요거가 있어요. 지각지각. 대신에 이제 크리티컬 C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크리티컬 그 세팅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아니면 판테온 넣으시는 것도 괜찮고. 그래서 판테온하고 수속성 딜러한테 이거 껴놓고 하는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나머지 차일드 같은 경우는 요거 달콤한 관역 껴가지고 생존력을 최대한 끌어올리고, 그런 식으로 하시면은 무난할 것 같습니다. 뭐 그리고 이제 더 추천드릴 만한 거는 요것도 괜찮고요. 영원한 사랑의 맹세를. 얘가 공격력하고 에이치피를 좀 많이 올려주는 편이고, 뭐 아니면은 이제 슬라이드 댐딜러가 아니라 뭐 타나토스 같이 노멀 댐딜러 쓰신다고 하시면은 이것도 괜찮아요. 언더더시. 언더더시의 판테온 조합이면은 어, 노멀 연타의 판테온 조합이 생각보다 딜이 잘 나옵니다. 그것도 괜찮고, 근데 뭐 다양한 조합을 이제 볼 수가 있죠. 뭐 아니면은 캐프리 들고 가셔가지고 이제 캐프리로 이제 마이라하고 어, 에르메스 우선적으로 잡는 것도 괜찮고요. 이제 캐프리가 타겟팅이 보조형 우선이라 가지고 고보점 그렇게 쓰기도 괜찮고요. 뭐 이제 그것도 아니라면은 이제 알릴을 쓰셔가지고 알릴이 그 노멀 스킬이 수속성 우선 어, 혼란이라 가지고 이제 월화를 바보 만들기가 좋아요. 월화. 또 이제 이 월화한테는 마이라 단축도 안 들어가기 때문에 혼란이 이제 깎일 염려도 없습니다. 이제 물론 에르메스가 해제시킬 수는 있긴 한데 일단 그 정도 좀 다양한 조합을 생각해 볼 수는 있어요. 이제 물론 기본적인 세공, 뭐 카르타, 육성 이 정도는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장비 같은 거 주실 때 어 뭐 여러 번 했던 내용 말씀드렸던 얘기긴 한데, 이 내러티브 던전이라는 거는 최대한 안정성에 중점을 많이 둬야 돼요. 이 내러티브를 도는 이유가 이 삼별을 얻어가지고 그 삼별에서 최대한 내러티브 코인을 많이 얻고 그걸로 그 내러티브 판 돌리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잡는다가 아니라 최대한 안 죽는다가 중요해요. 그래서 이 아군의 그 생존력 위주로 뭐 필요하시다면은 뭐 에이아이랑 뭐 힐러를 같이 도는 것도 필요할 수가 있어요. 뭐 클리어 타임 늦어진다고 하더라도 그것보다 중요한 게 안정성입니다. 안정성 위주로 덱을 짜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한 이 정도로 어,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